방은
아직 안 나왔어.
아직 안 나왔어? 좋은 방 달라고 징징대. 너 울보니까.
우리 방 십 층 바다가 조금 보이는 방.
끝났어?
통.
통스통?
네. 카페 보이면은 들어가자.
짐 너무 많아.
여기다. 여기 천팔에 도착했어요. 문 엽니다.
바로.
아, come in. 우와. Come in.
어.
짐은 버려두고 우리 저 우리 먼저 들어갑니다. 방 마음에 들어요?
음, 마음에 들어.
생각보다 괜-, 괜찮은데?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 좋아. 이제 진짜 시작이야.
이제 시작이야? 그럼 뭐 할까, 그 이제?
이제부터 좀 씻고 시작합시다.
응.
너무 사실 어제 양치질도 안 했어.
응. 그래? 알겠어. 좀 씻고 뭐 좀 먹으러 가자.
더러워. 그래요.
오케이.
안녕.
저희가 신혼여행 와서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. 어디 가요? 어디?
치즈버거인파라다이스 햄버거 먹으러 가요.
일로 앉아? 여기로?
어?
여기로 앉아?
앉아요. 여기 그 첫 번째 레스토랑이에요.
번째?
음, 치즈버거인파라다이스. 어디 가기로 했지 우리?
쇼핑하러.
쇼핑. 모자 사러. 좀 걸려갖고.
지금 아빠랑 통화하고 있는 한나씨
좋아요.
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.
어마어마하다.
뭐야 이거?
이건 바베큐 소스 버거.
음.
이거는 뭐였지? 어, 기억이 안 나.
아보카도?
나는 아보카도 들어간 거. 아보카도 내가 이 안에 쏙 들어가 있어.
어디? 안에 들어가 있어? 그래?
여기 하나가 다 한 층에 아보카도야. 너무 좋아.
어. 내 거는 베이컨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지금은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가는 길.
어때요? 오픈카 타고 가니까 좋아?
어, 좋아.
자, 우리가 가는 길. 일로 가고 있어요. 이렇게. 자, 기분을 말해줘요. 소감. 하와이에 온 기분. 우리의 신혼여행 하와이.
너무 재밌어.
너무 재밌어?
너무 좋아.
좋습니까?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? 결혼식보다는 덜 긴장되죠?
그쵸?
<laughs> 결혼식 때 레고 병정 같았다는 얘기가 많아요. 어떻게 <laughs> 생각해요?
그것 때문에 지금 허리 아파가지고 엄청 고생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계속 허리가 아파요. 새 신랑이 결혼하자마자 계속 허리 아프다 그러고. 쇼핑 마치고 가는 길 커플 모자.
아, 아 지금 녹화 중이야?
응, 커플 모자.
어.
아직은 남의 모자 같은데. 모자를 두 개나 샀어. 어때요? 좋아요?
완전 좋아. Good.
좋아?
Good.
나 진짜 어울려 안 어울려?
어울려. 어울려.
갑시다. 월마트, 월마트로.
어디로? 월마트? Go.
월마트 가서 스팸, 스팸 무스비를 사 먹을 거예요.
스팸 무스비?
네.
오케이.
사실 쌀밥에 스팸만 올린 건데 <laughs> 먹어야지. 하와이의 야경, 야경, 야경.
야경이 없어.
야경이 없긴 한데,
어.
어, 야경.
비치로 좀 가야지.
그치. 그래도 지금 월마트 가는 길.
월마트?
월마트를 갑니다. 쇼핑을 마치고,
어디서 우회전할까요?
어, 이 다다음에서 우회전입니다. 불스. 불스.